봐봐요. 진짜 레전드야. 왔다갔다 왔다갔다 계속하세요. 자, 보세요. 주먹 공격 해보세요 이제. 자, 이제 겁나 세졌죠? 봐봐요. 대박이죠?
잠깐만요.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의 컨텐츠 영상은 바로바로 겐지 튕겨내기를 이용해서 여기 매트리스를 왔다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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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으로 반복하면 데미지가 몇 배 이상으로 늘어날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굉장히 신박하고 엄청난 실험이 될 것 같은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로 어, 시메트라의 공, 투사체 공극, 아, 공극기래. 공, 공 그 우클릭 있죠? 우클릭 풀 차징을 맞으면 데미지가 몇이 나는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시메트라님 쏴주세요. 자, 공극기 발사. 자, 했고요. 팔백팔십까지 데미지가 남게 되었습니다. 팔백팔십이면 백이십이 달았죠, 데미지. 백이십이 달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왔다갔다 하면 데미지가 몇 가지 늘어날 것인지 한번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해주시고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준비! 출발! 자, 가겠습니다. 빵! 아! 다시 한번 보는 실험 가겠습니다. 발사했고요. 짱, 짱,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와, 겁나 왔다 갔다 하죠. 겁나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한번 이제 맞아볼게요. 하나, 둘, 셋, 맞아보세요. 과연 데미지가 몇이 달 것인지. 데미지 짠! 칠백육십? 잠깐만. 아, 이게 보니까 두 배까지밖에 인식을 못하나 본데? 아, 두 배까지밖에 인식을 못하는 것 같아요. 아, 혹시 모르니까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조금 더 가깝게, 완전 가깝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발사해주세요. 자, 과연 중복이 될 것인지 안 될 것인지. 와, 이건 진짜, 야, 이거, 이거는 열 번 이상이다. 진짜 무조건 열 번 이상이다. 자, 이제 맞아주세요. 갑니다. 과연. 어, 뭐야, 어디 갔어? 띠용? 자, 겁나게 왔다갔다 나선환 주고받으면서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주고받으면서 이에프님 맞으실게요. 하나, 둘, 셋. 어, 뭐야, 어디 갔어? 어, 공이 자꾸 사라져. 뭐야, 왜 이래? 자, 다시 한번 재도전 보겠습니다. 가고 이에프님 튕겨내기 취소. 어, 맞았어요. 칠백육십. 아, 그대로 해도 데미지는 칠백육십이네요. 아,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데미지는 두 배까지밖에 한계가 어, 정해져 있네요. 한계가 정해져 있습니다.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실험 영상은 마치고요. 이제 컨텐츠 뭐 할 거냐면 이거를 이용해서, 여러분들 나 좋은 생각이 났거든? 이거를 이용해서 멤버들 몰래카메라 가겠습니다. 오케이? 받는 피해량을 늘려가지고 멤버들을 한번 속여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갑시다. 과연 속을지 가겠습니다. 몰래카메라. <laughs> 자, 받는 피해를 이렇게 오, 오백 배, 아, 오백 배가 아니죠. 다섯 배로 늘리고, 그 다음 주는 피해도 다섯 배로 늘리겠습니다. 그리고 겁나 세지겠죠? 그 다음에 시메트라 주는 피해까지 <laughs> 늘려가지고 시메트라의 주는 피해까지 늘리면 데미지가 어마어마해질 겁니다. 자, 이거를 한번 멤버들이 속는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갑시다. 고!
자, 큐디님 오셨고요. 큐디님 이거 아세요? 매트리스 이거 겐지 왔다갔다 하잖아요? 레전드. 진짜 겁나 세죠. 대박이야. 깜짝 놀라지마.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엄청납니다 진짜. 자, 튕겨내기 준비해주시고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발사!
이거, 이거 튕겨내기만 계속하면 돼요?
네, 튕겨내기만 계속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되면 두 배, 세 배, 네 배, 여섯 배, 여덟 배, 삼십이 배, 지금 육십사 배 이렇게 계속 왔다갔다 하고 있는 거예요, 큐디님.
네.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자, 이제 큐디님한테 한번 쏴보세요.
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발사! 자, 큐디님한테 발사를, 어?
뭐야?
오! 자, 이렇게, 자, 이거 보세요.
왜 죽어?
이거 보세요. 겁나 세죠, 큐디님. 한 방에 죽었어요, 시메트라 우클릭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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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피천이거든요? 저분들도 천, 천이잖아요.
근데 저분들도 피천이에요. 대박이죠?
왜? 왜 죽어?
대박이죠? 와, 이거 조그만 걸로 한번 해볼게요. 조그만 걸로. 우클릭을 조그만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큐디님이 맞는 역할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진님이 쭈꾸님한테 조그만 구슬 발사해주세요. 저쪽 겐지한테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번엔 조그만 구슬 발사! 자, 조그만 구슬로 진행을 해볼게요. 과연 큐디님 데미지가 몇이? 와!
뭐야?
지금 몇 번 왔다 갔다 했죠, 큐디님? 두세 번 왔다 갔다 하지 않았나요? 그럼 여섯 배. 그죠? 겁나 센데요? 이거 맞아도 한 방에 죽었어요, 큐디님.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왜 데미지가 더 많이 따라? 뭐야? 왜, 왜 죽어요, 저 한 번에, 이번에도? 나 진짜 모르겠어. 왜, 왜? 이게, 이게 네 배, 다섯 배, 이게 이렇게 올라간다고? 두 배씩?
저 이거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매트리스를 왔다 갔다 하니까 중첩이 돼요. 와, 진짜 몰랐죠, 큐디님. 이거 개사기 아니냐, 진짜?
네.
오, 이거 인게임에서도 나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이번에는 큐디님이 조금 더 알 수 있게 큐디님 시메트라님 앞으로 와보세요.
블리자드 마크, 너프.
자, 데미지, 기본 데미지를 한번 체감해보세요.
네.
기본 데미지 맞아보세요. 하나, 둘, 셋. 조그만 거 발사해주세요. 어때요? 아프죠?
이거 아니에요? 네, 아파요.
왜 아파요? 조그만 건데? <laughs> 조그만 건데 왜 아파요? 큐디님? 조그만 건데 왜 아파요? 조그만 건데 왜 아파요? <laughs> 아, 자, 큐디님 속으셨고요. 다음 멤버로 이어가겠습니다. 고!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식객님이랑 같이 엄청난 실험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게 다시 말씀드리지만 무한 튕겨내기를 이용해서 튕겨내기를 하면서 이렇게 매트리스를 하면 중첩이 돼요. 중첩이. 개사기입니다. 자, 준비해주시고 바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발사! 자, 우클릭을 이용해서 서로 이렇게 왔다갔다 튕겨내기를 이용하면 두 배, 네 배, 여섯 배 이렇게 배가 중첩이 되는 거예요, 식객님.
오, 오, 어, 뭐야?
지금 삼십이 배, 백이십팔 배. 어, 이거 보세요! 대박이죠? 와!
뭐야? 피천인데 왜 죽어?
그쵸? 피천이가 한 방에 죽었어요. 와, <laughs> 와, 대박이야, 대박, 대박, 대박.
어, 뭐야? 대박.
와. 자, 이번에 식객님이 맞아보실게요, 이번에.
어,
자, 계속 왔다 갔다 해주시고, 일단은 계속 왔다 갔다. 그렇죠. 어, 에임 왜 그래요, 식객님.
아, 아, 에이.
아, 에임, 아. <laughs> 자, 다시 가겠습니다. 발사, 조그만 공 발사. 자, 조그만 공은 오히려 더 약하기 때문에 더 많이 왔다 갔다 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에임 왜 그래요 진짜
아.
아, 잠깐만, 잠깐만, 나, 나.
도대체 왜 그래요? 와, 와 진짜 에임 이상한데요 진짜. 다시 발사해주세요. Go. 자, 에임 에임 집중해주시고요. 와!
어, 어, 뭐야. 한 방에 죽는데, 잠깐만. 이거 뭔가 이상한데? 받는 데미지 좀 알려주시죠?
어, 왜요? 받는 데미지가 왜요?
알려주시죠?
받는 데미지가 왜요?
잠깐만.
받는 데미지가 왜요?
받는 데미지 좀 알려주세요. 이거 좀 뭔가 이상한데?
에?
어떻게 한 번에 죽지?
아니 받는 데미지, 아, 와서 때려보세요.
<laughs>
안 이상해요. 와서 때려보세요. 받는 데미지 그 시메트라.
저기요, 저기요, 이거 한 번에 다 죽는데요?
아, 어, 어, 쉽게는 실패, 아, 쉽게 실패했네요.
어,
아, 그거, 아, 에임만 적, 뭐, 에임만 좋아서 속였는데, 아, 에임이 이걸, 에임 때문에 못 속였네.
양심 있나? <laughs>
아, 어.
양심 있나, 진짜.
자, 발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해주시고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튕겨내주세요. 자, 튕겨내게 해주시고, 이렇게 왔다갔다를 계속하면, 과연, 와, 저, 데미지가 점점 늘어나요. 두 배, 네 배, 여섯 배. 이거 보세요.
아, 깜짝이야.
대박이죠?
깜짝이야.
우와.
대박이죠, 포미님. 어때요?
어, 뭐야? 잠깐만, 나, 키, 나 killcam 좀 보고.
오, 대박이죠, 포미님. 삼천 피를 지금 한 번에 다 달았어요.
와, 아니, 어, 아닌, 아닌 것 같은데?
뭐가 아닌 것 같아요? 뭐가요?
나 맞은 것 같은데, 그냥?
그러니까, 아니, 맞은 건데, 그냥 맞은 건데 지금 피가 그렇게 달았다니까?
아닌가? 어, 그런데, 근데 내가 천, 내가 체력이 천인데, 그러네? 아, 어, 미안.
아, 저 개피였는데 죽이시면 어떡해요. 들킬 뻔했어, 들킬 뻔했어. 어, 들킬 뻔했어.
그니까 이거
<laughs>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발사! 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왔다 갔다 두 배, 네 배, 여섯 배, 여덟 배, 이십육 배, 삼십이 배 이런 식으로 계속 늘어나고, 육십사 배, 어, 백삼십이 배 이런 식으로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자, 이제 맞아보세요. 맞아보세요. 맞아보세요, 포미님. 포미님 맞아보세요. 아, 그 사이로! 아니, 그 사이로 쓰면 어떡해. 죽여야죠, 포미를. 포미를 죽여야죠. 데미지 안 입게 그 사이로 발사하고 있어.
아, 개웃겨.
저, 저는 그만 그치만 범인들을 죽일 수가 없었다고.
뭐 하자는 거야. 아.
아, 개웃겨. <laughs>
포미님한테 한번 쏴보실게요. 하나, 둘, 셋. 그쵸, 대박이죠? 대박이죠, 포미님.
와.
이게 진짜 중첩이 되는 게 너무 사기예요, 진짜로. 어떻게...
왜 나만 죽어, 근데?
포미님한테 쐈으니까, 포미님한테 작은 공이라서.
아닌가? 어, 근데 진짜 신기한데?
와. 포미님 일로 와보세요.
아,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포미님 와보세요. 자, 보여드릴게요, 포미님.
아니야?
자, 그리고 포미님 여기 캐릭터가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그럼 주먹 공격도 세져요. 봐봐요. 이렇게 왔다 갔다 계속해요. 왔다 갔다 이렇게 계속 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가서 주먹으로 치면, 주먹으로 치면 이렇게 죽거든요.
아, 이거 못 믿겠어. 이거 못 믿겠어. 이게 뭐, 이게 뭔 소리야.
네? <laughs> 왜요?
어떻게 거짓말을.
주먹 세졌잖아요, 지금. 아니에요?
주먹으로 때리는 건 솔직히 말 안 된다.
주먹으로 세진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 아니, 누나 바스티스 한번 보고 와봐요.
아니, 죽었잖아요.
F, 에프일 보고.
죽었잖아요, 지금, 포미님.
기다려봐. 어, 진짜 두 배 되네?
<laughs> 그쵸?
진짜라니까요?
아, 근데 뭔가 못 믿겠어. 뭔가 항상 이런 거 하면 이상한 게 항상 있단 말이야.
아니, 캐릭터
아니, 대박.
어, 나 못 믿겠어, 그냥.
자체가 두 배인데.
그냥 못 믿겠어.
이거 지금 두칠 방송, 아, 유튜브 최초로 우리가 알아낸 거예요. 자, 이거 여기 투사체 한번, 아, 투사체가 아니라 캐릭터 왔다 갔다 하시면서 저한테 주먹 공격 해보세요, 포비님. 해보세요. 왔다 갔다 하면서. <laughs> 네.
근데 봐봐. 아니, 제발 봐봐.
네.
아군, 아군인데 난 적군이잖아.
아니, 적군도 된다니깐요?
근데 어떻게 두 배가 되냐고.
적군도 돼요. 지금 테섭이라. 해보세요, 해보세요. 돼요. 때려보세요, 때려보세요. 봐봐요! 봐봐요!
그냥 얘가 센 거 아니야?
<laughs>
아, 진짜.
자, 포비님 일단 속았고요. 아, 좋았습니다. <laughs> 와, 겁나 뻔뻔하게 이렇게 하니까 속긴 속네요, 포비도.
뭐야, 뭔데, 뭔데? 아니, 뭔데?
<laughs>
뭐, 왜, 소- 뭐가, 어떤 거 속은 건지 말을 해줘봐.
자, 어, 자, 그냥 거기 지나가지 말고 한번 때려보시겠어요?
봐봐, 그냥 센 거잖아.
아, <laughs>
<laughs> 그냥 센 거잖아.
어, 때려보세요. 저 때려보세요.
아니, 네.
그냥 때려보세요. 어, 똑같죠? <laughs>
아, 짜증나, 진짜.
자, 이제 슬슬 맞아보실게요. 하나, 둘, 셋, 맞아보십니다. 자, 이거 보세요.
오!
와, 어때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뭐가 아닌 것 같아요? 진짜 대박 아니에요, 아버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네? 아니, 아니, 개피 죽이지 말고, 죽이지 말고.
아니, 아니 한, 한 대만 때려볼게요.
아니, 죽이지 말고, 죽이지 말고, 죽이지 말고요, 죽이지 말고요.
아, 한 대만 때려볼게요. 다 적팀 일로 와봐요.
<laughs>
어? 어?
왜요, 왜요, 왜요?
야, 겐지야, 큐디가 일로 와봐.
아니, 자꾸, 자꾸 왜 개피를 때려요? 아, 왜 자꾸 개피를 때려요?
어?
아, 아니, 나 피 없다고.
개, 개, 개피 아닌 것 같아.
이것이 궁극의
큐디가 일로 와봐.
<laughs>
야, 어? 나 천이었는데.
아, 실패! 아, 자, 마그님은 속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캐릭터를 이렇게 왔다 갔다 관통하잖아요?
예.
그러면 주먹 공격도 세져요. 해보세요, 큐님. 봐봐요. 진짜 레전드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하세요. 자, 보세요. 주먹 공격 해보세요, 이제. 자, 이제 겁나 세졌죠? 봐봐요! 대박이죠?
잠깐만요.
<laughs> 대박, 대박이죠?
피디님, 피디님 때려봐요. 피디님, 피디님 일로 와봐요.
대박이죠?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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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니, 가지마, 가지마.
에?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아니, 본인도 한번 왔다 갔다 해보세요.
피디님 어딨어? 아니 제가 제가 저번에 피아노 때 한 번 제대로 낚이고 나서 저 이제 안 낚인다고 마음 먹었거든요.
예. 아니, 그니까, 아니, 한번, 한번, <laughs> 어디에 적었어요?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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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몰카 맞죠 이거?
주먹에서는 진짜 바보 아닌 이상 주먹에서 절대 안 속네.
아 이거 안, 아,
<laughs> 여러분들 이게 진짜 속을만 한 게 이번 건 진짜 속을만 했었어. 왜냐면 저기 지금 도와주고 계신 황금 나침반님 저분 시청자분도 이거 진짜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아까 채팅 치셨거든요. <laughs> 어, 그래서 속을만 해요. 자, 그마치도록 하고 다음 쌤보다 지금까지 기분한 거치도록 하겠습니다. 건너 빠빠. 여러분도 한번 친구들 속여보세요. 와, 꿀잼이었습니다.
전 진짜 몇 번이나 낚이는 건가요? 계속 낚여요.
이 형은 늘 낚이는 사람.
빠빠.